어, 일단 뽕 아나로 아나 한 명 살리면서 뽕 받아 아나 뭐 하나요? 아, 낙사! 낙사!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뚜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 뽀뽀. 브리기테 나왔습니다. 브리기테는 주황색. 첫 경기 루시우 대 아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전장은 짜브롤터로 정해졌어요. 아나 대 루시우. 일단 서로 비트 틀고 난리 났죠. 어우 시끄러. 클럽이 따로 없네. 오케이 오케이. 사실 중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 루시우 대 오케이 아나 시작됐습니다. 아나가 먼저 공격이고요. 지브롤터 전장 시작합니다. 일단 아나들은 흩어져서 총 쏘고 있고 루시우들은 하늘에서 보보봉 날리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혼자 노는 루시우 생겼고요. 일단 루시우들 지켜보겠습니다. 밀쳐내고, 근데 상대가 서로 딜이 안 달아요. 힐러 대 힐러여서 누군가 한 명을 잘라주는 순간 거기서부터 균열이 생길 겁니다. 오, 일단은 루시우가 후방 침투해서 뒤에 있던 아나를 하나 잘라줬어요. 오케이, 일단 화물 홀딩하면서 일단은 밸런스 냈죠. 어, 여기서 힐 밴 먹은 루시우 포커싱이 될까요? 어, 일단 루시우 팀이 여기저기서 킬 로그 내고 있습니다. 오, 일단은 첫 한타는 루시우 팀이 유리하게 갖고 가고 있어요. 아나 힐 밴 적시면서 역시 아나의 수류탄을 온팡지게 맞으면 그때부터 이제 정신을 못 차립니다. 꾸준함의 루시우, 한방의 아나. 과연 저격수 대 청포도 누가 이길지. 청포도 대 보라색 포도, 어떤 포도가 진짜 포도냐 한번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나들 정신없이 저격. 오! 일단 대놓고 있던 루시우 한 명 사망했습니다. 어떤 포도가 찐 포도인지 한번 가려보. 일단 뽕 찼죠. 맞아. 궁기부터가 시작일 거예요. 일단은 소견의 땅콩버터님을 궁극기를 일단 한 명 썼습니다. 근데 계속 미르님께서 상대팀 루시우, 오, 칙총인가 미르님이 킬 로그 계속 올려주고 있고요. 비트 썼습니다. 뻘비트인가요? 아닌가, 수면총 하나 맞아서 썼군요. 정신 못 차려요. 에임이 어디 가야 될지 몰라. 막 이 루시우 저 루시우가 우클릭 막 날리니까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이리 튀고 저리 튀고. 어, 일단 뽕 아나로 아나 한 명 살리면서 뽕 받아 아나 뭐 하나요? 아, 낙사! 낙사! 어, 루시오 저를 한 곳으로 몰아냅니다. 아, 근데 몰아내려다가 이 아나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뽕 받으면서 역으로 정리당했습니다. 오, 그림 나쁘지 않아. 그리고 수면총으로 잘 재웠고요.
결국에는 얼마나 수류탄으로 포커싱을 잘 맞추느냐, 그리고 루시우들이 얼마나 잘 살아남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은 정리 시작하면서 서로 힐 케어하고 있고요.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곧 루시우 팀의 비트가 모두가 차기 시작합니다. 온팡지게 비비고 있죠. 벌써 시간 일 분 이십 초 남았고요. 비비고 있어요. 끝까지 비벼. 정리해도 정리가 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아나팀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어, 그래도 이 라이온 크래프트님이 아나 포지션 제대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다른 아나들 루시우들이랑 부비적거리나 정신없어요. 이 속에 있으면은 어, 막 우클릭에 여기 치이고 저리 치이고 정신없거든요. 뭔가 다 잡는 듯 하다가 결국엔 또 비벼지죠. 아, 온팡진 비비기 속에서 아나팀이 주도권을 가져간 듯 하다가 하다가 결국엔 밀려버렸습니다. 오, 재웠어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확실히 끊으면서 가야죠. 이게 바로 아나팀이 해야 되는 겁니다. 오, 근데 비트 카운터 잘 쳤습니다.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내가 어디 써야 될지. 어, 몰아내고 있습니다. 배달 당했어요. 화물에서 여기까지 루시오들한테 배달 당했어. 아, 에임, 에임 중요하죠, 아나팀. 평균 티어는 플래티넘 정도로 구성되어 있어서 평균 에임도 아나, 플래티넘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뽕이 두 개가 찼고요. 이제 루시오 팀이 비트가 없는 타이밍이에요. 이 턴에 비비면서 밀어야죠. 아, 근데 비비로 갈 수 있는 건가요? 계속 밀쳐지고 여기저기 밀쳐지고 일단 화물 비비긴 했습니다. 수류탄과 힐 밴을 잘 이용해요. 결국에는 힐 밴이 핵심이에요. 수면총과 힐 밴 잘해주는데, 아, 비트 온팡지게 쓰면서 비빕니다. 루시오 팀 끈덕지게 비벼주고 있어요. 남은 아나들 <laughs> 에임이 자동으로 흔들리죠. 극한의 에임 체험. 루시오들이 무작위로 비비면서 결국에는 아나가 하나하나 차례차례 정리됩니다. 오인 힐 밴, 왜 내가 힐 밴 다섯 명을 붙였는데 잡질 못하니, 이런 말 나올 수 있죠. 어, 근데 뽕을 주면서 프라이데이님 버텨줍니다. 어, 라이온 크래프트님이, 아, 근데 루시오 밀쳐내기로 결국에는 화물에서 떨어지면서 완막을 해버렸습니다.
점수 영 대 영.
처음에 예상했을 때 루시우랑 메르시가 최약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치만 제가 얘기했죠. 맵이 변수가 될 수 있다. 루시우 팀이 완막을 하긴 했어요. 그치만 아직 몰라요. 이게 힐러 대 힐러여서 완막 그림이 되게 자주 나올 수밖에 없어. 왜냐면 계속 비벼지다 보니까. 그래서 아나팀이 전략만 잘 세우면은 잘 막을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뭐냐, 스노우볼을 잘 굴려가야 돼요. 아나팀이 그래도 비트보다는 조금 더 뽕이 빨리 찰 거란 말이에요. 어, 힐 밴을 잘 적시면서 수면총을 얼마나 잘 묻히느냐, 그것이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포커싱.
적의 공격가 시작됩니다.
아나들이 힐 밴을 같이 잘 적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단독 행동하지 않고. 어, 잘했네요. 죄송합니다. 사실 아나들보다 루, 루시오들보다 아나들이 서로 힐 밴만 던지는 것뿐만 아니라 본인들한테 힐 증폭을 넣으면은 더 안 죽긴 하거든요. 이렇게 수면총 맞추면서 오는 거 잘 받아먹으면 돼요. 이렇게 혼자 있다 잘려버렸죠. 결국에는 팀워크를 해야 되는데 서로 잘 케어하고 있습니다. 오, 잘 맞고 있어요. 잘 뭉치면서. 확실히 이게 힐러 대 힐러다 보니까 수비가 유리해. 응. 어쨌든 서로 케어하면서 버팅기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아나팀의 핵심은 뭐냐, 상대방의 비트 타이밍을, 비트 타이밍을 어떻게 버티느냐, 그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만약에 첫 대진이 아나 대 젠야타였으면은 젠야타들 그 고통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아나들 포지션 잘 잡고 있어요. 루시오들은 오케이, 이렇게 아나 있는 대로 가지만, 근데 위험한 게 뭐냐면 루시오 입장에서 사실 생각해보면 이 힐 밴이 엄청 압박이에요. 오, 근데 에임 좋게 해서 잡았지만 또 저격수들 활용합니다. 수비의 장점을 잘 이용하고 있어요. 이러고 있을 시간 없죠? 화물은 곧 목적지에 도착한다고 합니다. 아나 힐 밴 잘 적셨고요. 서로서로 잘 케어해주면서 뽕 좋습니다. 오케이, 힐 잘 주고 있어요. 아, 막 튕겨나가죠. 아나 날라갔습니다. 아나 어디로 날라갔죠? 아, 아나 날라다니면서 결국에 죽는데, 아, 이게 에임은 안 되니까 이제 주먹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나들이. 오, 이 와중에 그래도 에임 패줌으로 하나 잡았어요. 서로서로 잘 케어하면서, 오, 의외로 또 양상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수비 때는 서로 잘 케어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나들도 대책을 찾았어요. 서로에게 수류탄을 뿌리면서 끈덕지게 일단 사 분 비비고 보자 작전 나왔습니다. 위에서 한번 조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아나팀 잘 버텼고요. 이제 루시오 팀이 비트가 다 차요. 어, 루시오 한 명 잡으러 갑니다. 살아나가나요? 어, 기적적으로 피일로 살아나왔습니다. 이거는 사실 조금 아나팀이 불평할 게 아니라 에임이 부족하지 않았나. 일단은 이제 비트가 두 개가 찼습니다. 아나팀은 뽕이 하나가 있어요. 이 비트를 어떻게 견뎌낼 것인가. 힐 달라는데 힐 안 주고 다들 딜하고 있죠? 결국 뒤에서 한 명 죽었습니다. 아, 근데 지금 포지션 고지대 포지션을 뺏겼어요. 이러면 되게 아나들이 힘들어지거든요. 비트 쓰면서 옵니다. 오, 저거 잤으면은 비트 끊는 각이었는데 아깝네요. 아나도 뽕 찼죠? 오, 힐 밴인 거 잘 포커싱 해주고 있고요. 뽕 하나씩 주면서 오케이, 쌍뽕 전략합니다. 비트의 쌍뽕으로 맞섰습니다. 싸웁니다.
오케이, 뽕파티. 루시우 상대방 괴롭혀주라 정신없고, 비트 하나 더 터졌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아나들 정신없습니다. 오, 날라다녀요 아나가. 아나 이동기 새로 생겼습니다. 오호, 또 날라다니고, 오호, 또 날라다니고. 오케이, 그래도 서로 케어하면서 킬 교환이 어찌저찌 되고는 있는데 비트, 아, 이 비트의 압박을 결국 못 견뎌내는 건가요? 아, 결국에는 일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납니다.